안녕하세요. 오늘 저는 요즘 굉장히 트렌드죠? 김부각을 만들어 볼까 합니다. 이거 제가 미리 한번 만들어 봤거든요. 굉장히 정성 들여 만들었는데 이것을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만드는지 소개해 볼까 합니다. 우선 제가 찹쌀을 미리 불려서 한 컵 찹쌀을 불려서 여기다 넣어 놨고요. 찹쌀 한 컵에 대해서 물은 저는 4배를 넣습니다. 그래서 4배의 물이 여기에 들어 있고요. 그 다음 여기에다가 저는 특별한 비법입니다. 이거는 저희 신우가 가르쳐준 비법인데요. 한 컵에 찹쌀 한 컵에 마늘 두세 쪽을 넣으면 훨씬 더 감칠맛이 납니다. 그래서 이것을 넣고요. 그 다음 이게 지금 총 요게 한 컵에 대해서 물 4컵을 준비했는데 갈기 위해서 일단 여기에다가 물을 좀 넣기로 할게요. 자, 그리고 나서 여기에다가 갈 겁니다. 가는 것은 좀 뭔가 이렇게 하얀색이 듬성듬성 크게 크게 나는 것을 원하면 짧게 갈고요. 저는 그냥 일반적으로 밀가루 혹은 찹쌀풀을 끓이듯이 그렇게 갈 겁니다. 그래서 보통 한 1분 정도면 충분히 갈립니다. 잠깐 제가 멈추는 것은 이것을 갈기 전에 남은 물을 그러면 어떻게 할 것인지 이것에 대해서 이야기하려 합니다. 자, 물이 이렇게 끓을 때 이 아까 갈아 놓은 찹쌀을 이렇게 부어서 끓이게 됩니다. 자, 그리고 좀 전에 이렇게 남겨놓은 물로 좀 알뜰하게 이렇게 씻어서 마저 넣고요. 왜 물을 먼저 끓이냐면은요, 이렇게 끓여 놓으면은 속도도 빨라질 뿐더러 우리가 찬 것으로 이렇게 젓게 되면은 굉장히 밑에 눌게 하지 않기 위해서 오랜 시간을 많이 저어야 돼요. 그런데 이렇게 끓인 물로 하게 되면은 바로 이렇게 뽀글뽀글 끓지요. 자, 아직은 보통 쌀이 약간 살짝 투명한 색깔로 변할 때까지 저어주는데요. 자, 조금 보면은 색깔이 약간 변했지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되직하게, 자, 우리가 뭐예요? 그 뭐지? 그 도토리 묵 쓰듯이 이렇게 하면 돼요. 자, 이렇게 뽀글뽀글 하면은 일단 됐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이것을 이제 끄고요. 다음에 제가 이걸 식혔다가 김에 바르도록 하겠습니다. 풀이고요. 자, 여기 김을 이렇게 준비해서 반쪽만 발라요.
열매를
그리고 근데 너무 많이 바를 필요는 없고요. 반쪽만 발라서 얘를 반절을 접습니다.
몸을 지탱해야
이렇게 접어서 여기는 겉변을 하기 때문에 이 풀이 많이 묻으면은 좀 더 바삭한 과자처럼 되고요.
중심이 흐트러지지 않는 범위 내에서
그리고 김맛을 많이 살리고 싶으면 적게 발라도 돼요. 자, 이렇게 바른 김을 이렇게 말리는 탕에 놓고 틀에다 놓고요.
마지막으로 조심스럽게 나무를 내려옵니다.
여기에다가 이렇게 김, 깨소금이 아니라 깨지요.
팽팽한 지면을 유지하기 언제나
참깨를 이렇게, 이거는 사실은 모양을 예쁘게 하기 위해서 놓기 때문에 많이 할 것은 없어요. 자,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해서 많이 해가지고 말리면 됩니다.
아사히베리는 나무
그런데 이게 하나씩 하나씩 하려면은 번거롭기 때문에 얘를 먼저 한 5장 정도 먼저 이렇게 발라서,
나무 다시 작업을 아사히베리는 12월까지 풍성하게 과실이 달립니다.
자,
지금이 수확의 적기. 덩달아 작업하던 분들도 바빠집니다.
자, 요렇게 저는 조금 이걸 많이 발라볼까요? 자, 이렇게 요거를 이렇게 그냥 놓고 연달아서 계속 요렇게 5장 정도를 더 발라놓고
급하다 보면 실수도 있다는 나무에 발목 올려서 내려앉아 규모와 큰 상황. 이럴 때면 경험자들의 기술이 진가를 발휘.
한꺼번에 참깨를 바를까 해요. 자, 요렇게 발라서요. 자, 오늘은 제가 3장만, 시간상 길어지면 지루해지니까 3장만 이렇게 발라놓고요.
수천 번 나무를 오르내리며 몸으로 습득한 노하우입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얘네들을 다시 정리를 할 겁니다. 이렇게 쭈글쭈글쭈글 해지잖아요. 그냥 놓으면 이렇게 말려요.
얘기는 수년 정도
그래서 사실은 이렇게 몇 장을 발라가지고 좀 번거롭지만 이렇게 펴놓는 것이 나중에 말렸을 때 훨씬 이쁘고 깔끔합니다. 보통 그냥 놔두게 되면은 이게 그냥 막 쪽쪽쪽쪽 말려서 정말로 춤을 추는 듯이 그렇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한 5장 이상 정도를 이렇게 해서 펴서 놓고 그 다음에 얘네들을 참깨를 이렇게 바르면 되겠어요.
아사히베리 나무 위에서 내려오는 모습은
그러고 나서 이것을 저는 밖에 저는 산속에 있는 주택에 살기 때문에 얘를 밖에서 말릴 거예요. 그래서 말린 다음에 여러분 다 아시죠? 이 말린 것을 튀겨 먹는다는 건 다 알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일단 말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집 정원의 앞에 이것을 이렇게 놓고 말릴 예정이에요. 그러면 한나절 정도가 말르면은 우리가 이제 먹을 수 있는 그런 김부각이 탄생을 하는 거지요. 그때 다시 맛있게 튀기는 장면 보여드리겠습니다.
말린 김부각이에요. 이제 튀길 겁니다. 마지막 단계죠. 이거 지금 집에 튀김기가 있는 분은 참 편하겠지만 튀김기가 없는 분들은 후라이팬에 해도 돼요. 그리고 온도가 지금 180도로, 보통 일반적으로 튀김 온도는 180도가 가장 적정한 온도입니다. 그래서 이 180도에 맞춰놓은 튀김기에다가 제가 이렇게 하면은 이 젓가락으로 이렇게 눌러주면서 튀기는 것은 모양을 잡기 위해서 눌러주는 겁니다. 자, 요렇게 정도로 튀기고요. 자, 그 다음 또 바로 이어서 또 튀길 거예요. 자, 기름 좀 털고요. 바로. 자, 오늘은 제가 시범으로 3개만 튀겨 보도록 할게요. 자, 요렇게 해서 한 10초 정도면 일반적으로 다 괜찮더라고요. 자, 그리고 또 역시 이렇게 해서 다 됐지요. 자, 요렇게 해서 튀겨가지고 이거를 좀 식혀요. 식힌 다음에 이렇게 제가 미리 하나 포장해놨어요. 이렇게 포장을 해요. 포장을 해서 저는 이렇게 포장을 해서 주위 분들한테 선물로 주거든요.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언덕 위에 하얀 집이 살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언덕 위 하얀 집이라고 해서 이렇게 포장을 합니다. 네, 앞으로 이렇게 한번 집에서 맛있게 만들어서 주위 분들한테 선물할 수 있는 기회를 한번 가져보세요. 굉장히 즐겁습니다. 고맙습니다.